자, 보고 갑시다. 여기는 아직 밭을 안 났구나. 우와, 고추에도 봐봐요. 우와, 고추에도 이마에 온실이 많다. 전국에서 온실이 지금 문제일 겁니다. 참외만 이런 게 아니에요. 전국구야, 전국구. 응? 아이고, 얘도 봐. 잎이 이 입구에 있는데도 잎이 썩 안 좋은 부분 안 좋잖아. 똑같아요. 이 칼라병이라고 표현하지. 그런 또 2차 피해가 나타날 거예요. 뭐야. <laughs> 잠잘려 있네요. 자, 물을 펐겠지. 골물은 아닌 것 같은데 물을 펐겠죠. 순이 뜬다. 왜? 습이 있단 얘기지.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. 우와, 미안, 미안, 미안. 정말 온실 많다. 오늘 할 말이 없다. 자, 아무쪼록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자, 참고하세요. 한번 슬쩍 보러 왔습니다. 자, 이상합니다. <laughs> 이상하죠? 뭘 더 표현하겠습니까? 성주라고 해서 참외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여기 보면 이제 수도작도 있고, 수도작. 일단은 집에서 이제 먹을 양 정도를 이렇게 많이 하겠죠. 수도작도 이게 제 나름대로 이제 그게 있었는데 <laughs> 원체 접목을 안 하니까 지금은 그렇구나 하고 있습니다. 자, 재배로는 열매라는 결과물을 이제 소출이라 표현하지. 수량과 이제 고미닥과 품질, 요런 부분을 어떻게 계속 높이겠느냐, 요거를 정말 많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게 결과물이니까 우리는 그 결과물을 이루기 위해서 흘러가는 거니까. 이해가 됩니까? 엉망이 있다. 자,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. 자, 우리네 인생도 여기 닮았습니다. 우리네 인생도 먹고 살아야 돼. 그렇다면 결과물, 달달이 얼마를 벌 것인가, 그게 결과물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 결과물 토대로 흘러가는 거지. 하지만 무조건 많이 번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니니까, 돈에서 오는 풍요와 살아가는 이 나의 방향, 여기서 이제 발생하는 이 행복들, 요걸 조율하면서 살면 된다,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어요. 참외 농사도 똑같아요. 한동에 이제 정점과 꼭 정점을 안 해도 먹고 사는 건 1000, 1200 하면 충분히 먹고 살고 저축이 된다. 이게 포인트니까. 자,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해줘요. 이상입니다.
제가 계속 농가를 다니는 이유가 뭘 것 같아요? 큰 틀을 보고 싶고, 그리고 새로움을 보고 싶은 거예요. 새로움을. 자, 이 7월이란 영역에서, 자, 매듭 마무리하는 과정에서, 자, 이 마무리 뭡니까? 결국은 열처리, 물로타리, 수단, 뭐 이런 부분이죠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획기적이다 이렇게 하면 좀 그렇지만 좀 더 이 결과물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? 이런 생각에 계속 다니는 거예요. 근데 이미 15년이잖아. 15년을 다녔지만 거의 다 비슷하다 이거지. 물론 2, 3년, 3, 4년 단위로 조금씩은 계속 바뀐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. 자, 그래서 좀 새로운 농가들이 있나? 이런 마음에 계속 다니는 겁니다. 자, 뜨거워. 들어가지 맙시다. <laughs> 안 들어갑니다. 원래 이제 시즌 중에 이제 비료를 파는 시즌 중에는 이렇게 안 다녀요. 이제 가는 데만 아무튼 전화가 와가지고 하여튼 비료 파는 시즌 중에는 못 봐요. 볼 수가 없지. 근데 지금은 다르잖아요. 지금은 <laughs> 비료도 안 팔리고 <laughs> 이렇게라도 많이 봐야 되지. 봐야 또 다음 시즌을 준비를 하죠. 자, 스탑. 일단 제가 보는 건 흐름과 그리고 이제 하우스 안과 밖을 계속 봅니다. 하우스 안의 환경, 밖의 환경, 그리고 이제 이 하우스 한동의 결과물이 어땠을까 이런 느낌 있잖아요. 그거를 지금 계속 보는 것 같아. 자, 여기도 이 동네도 이걸 안 해놨네. 하우스 하우스에 골이라고 해야 되겠죠? 골을 안 타놨죠. 그렇구나. 자, 한낮에 온도 체크해요. 온도 너무 뜨거우면 이거 시설 다 상합니다. 자, 쓰다. 자, 밖에서 한번 보고 갑시다. 아직 더 흘러가겠죠. 자, 시설은 좋다. 그죠? 시설은 좋아. 다 자동이고. 자, 농민의 결과물은 면적 대비 한동 매출입니다. 자, 비료팔이 업자의 결과물은 <laughs> 먹고 사는 겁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자, 우린 팔아야 되고, 자, 우리는 공생관계입니다. 자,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어떻게든 우리 저와 인연이 되는 우리 농민들 농사 잘 될 수 있도록 계속 제가 많이 보고 듣고, 제가 이제 듣고 본 걸 표현해 주는 것, 이게 제 역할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자, 많은 사람들 만나지만 근데 같이 가는 사람들은 100명 정해져 있다. 이게 제가 표현하는 표현이죠. 자, 아이고. 저는 한 번씩 7월, 8월 참외의 결과물을 바꿀 수 있느냐 이런 생각을 좀 해요. 자, 7월, 8월의 결과물을 바꾼다.
지금 이제 종자 개량을 통해서 이제 계속 그쪽으로 흘러는 가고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본질이니까. 자, 본질적으로 양수분 관리를 통해서 과연 이 7월, 8월의 이 열매의 결과물을 바꿔낼 수 있겠습니까? 어때요? 근데 시설도 좀 생각해야 돼. 자, 일단 제가 예전에 뭐 아무리 안 다녀도 7월에 한 보자, 한 7, 80 농가 간 것 같다. 7, 80 농가를 마주하면서 정말 괜찮다 이렇게 생각했던 농가는 몇 프로가 <laughs> 세네 집도 안 됐던 것 같다. 그만큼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이거를 토양 관리와 이제 비료 관리를 통해서 과연 바꿀 수 있겠느냐, 이걸 제가 계속 고민을 하는 중이에요. 자, 어때요? 7월, 8월 결과물을 바꿀 수 있다면 참외하우스 한 동에 얼마를 더 할 수 있냐? 한 3, 400 더 할 수 있지 않나? 한 3, 400 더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우리 신초가 고생이 많죠. 자, 일단은 뭐, 순의 양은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순의 양은 괜찮은데, 여기서 이제, 품질이지. 수량과 품질이 어떨까? 계속 수량과 품질이 이어지는 겁니다. 그런 생각을 더 해요. 자, 아이고, 참 우리 온실. 아이고, 자, 이상입니다. 생각을 하세요. 그래야 바꿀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